이제 어느덧 마늘 파종도 마무리가 되어 가기 때문에 옆에다가 이제 양파를 심기 위해서 어제 밭 마련을 했습니다. 양파 같은 경우도 마늘과 마찬가지로 이 밭 마련할 때 토양 살충제, 토양 살균제를 잘 넣어서 섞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로타리를 좀 잘 해주셔야지만은 이게 땅이 딱딱하지 않아서 좀 심기가 편하거든요. 만약에 너무 얇게 갈거나 하면은 이게 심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또 모종도 상하고 심기도 무진장 힘들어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만약에 양파 같은 경우 너무 깊게 신경 로타리라고 해서 깊게 한 50cm, 60cm 이렇게 파가지고는 하면 안 되고요. 기본적으로 한 30cm 내로 이걸 로타리 작업을 한 후에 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너무 깊이 가리를 해버리면은 이게 양분이 밑으로 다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다 하더라고요. 저도 교육을 받을 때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고, 깊이 가리를 하는 경우는 밭 마련하기 한 달 전에 대비 비료 같은 걸 넣고 한두 달 전에 미리 마련했을 때는 가능하지만은 이제 한 2주 내외 혹은 바로 심어야 될 때는, 그러니까 전작물을 심고 얼마 안 됐을 때 심는 경우에는 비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마늘, 양파 같은 경우도 토양 살충제, 살균제만 다 잘 넣으면은 웬만한 고자리파리나 흑색성 균핵병 이런 건 다 막을 수 있고, 녹병이나 이런 것도 토양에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넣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토양 살균 입제이기 때문에 뿌리기도 편하고, 초반에 좀 이런 일을 해 놓으면은 후반부가 좀 편리합니다. 이렇게 해놓고 나 후에 이랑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 비닐을 더 씌운 후에 심으면은 웬만해서는 문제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보통 양파 같은 경우는 마늘을 심은 후에 양파를 심습니다. 대개는 10월 중순 말부터 시작을 해서 심기 시작하는데 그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. 날짜는 기준이 있지만은 만약에 올해 날씨가 낮 기온이 너무 높다 그러면은 조금 미뤄서 심는 것도 방법입니다. 올해 같은 경우도 작년에 비해서 조금 날씨가 덥다고 판단을 해서 모종이 좀 늦게 나왔거든요. 10월 말쯤에 한 20일 이후에 모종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. 저는 11월 지난 이 시기에 지금 구매를 했고요. 모종은 너무 늦게 구매하면은 또 구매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지, 만약에 모종만 구하실 수 있다고 하면은 한 12월까지도 심으셔도 무방합니다. 저희 지역도 여기 남부지방인데 벼농사 짓고 거기다 대비 놓고 하다 보니까 12월에도 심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내가 사는 지역은 좀 춥다 하면은 거기다가 부직포를 덮어서 보온을 해서 재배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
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마늘 양파 모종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한 288구 기준으로 했을 때 12,000원에서 15,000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날씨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모종 자체는 좀 굵게 나오더라고요. 그 선에서 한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, 작년에 비해서는 한 2, 3,000원 비싸기도 하고 동일한 경우도 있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무 남들 다 심는다 해서 너무 더울 때 심으면은 이게 웃자람이 심해서 쑥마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튼실한 이게 마늘 크는 게 아니고 쑥마늘이 올라오게 되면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울 때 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양파 같은 경우는 또 보통 한 10월에서 11월에 심으면은 한 5월에서 6월에 수확이 가능하니까 한번 그때 맞춰서 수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